매번 실패, 아 주님 은혜, 매번 실패, 그리고 또 은혜. 근데 다윗을 하나님이 위대하게 사용하실 수 있었던 것에는 실패하고 은혜, 실패하고 은혜만 살진 않았다라는 거예요. 은혜 앞에 뻔뻔해지세요, 은혜에 무모해지세요, 이렇게 설교를 하면 많은 주변의 한국교회 사람들이요 걱정합니다. 그렇게만 얘기해도 돼? 값싼 은혜가 되는 거 아니야? 은혜만 믿고 결국엔 변하지 않는 사람들이 되는 거 아니에요? 실제로 그런 사람들도 꽤 많이 있죠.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건 진짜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의 삶인 것 같아요. 여러분, 은혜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과 생명의 길은 허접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너무 뻔뻔한 은혜를 누리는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사랑과 중심을 아는 은혜를 진짜 누리는 다윗의 삶은 은혜를 그냥 뻔뻔하게 누리는 데서 끝나지 않았다 이거예요. 실수로부터 하나님의 마음을 들었고, 다윗 그대로 가면 너 힘들어, 너 이렇게 바뀌었으면 좋겠어, 내가 너를 생명의 길로 이렇게 도와주고 싶어. 하나님의 마음을 통해 다윗은 점점 점점 성장했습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정복해 가기 시작했고, 자신의 넘어졌던 실수로부터 이제는 그것이 또 다른 실수가 되지 않는 성장이 다윗에게 있었다라는 거예요. 은혜는 저와 여러분들을 성장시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단순해요. 100번이고 1000번이고 그거 가지고 나한테 나오면 나는 언제나 너의 문제를 단번에 해결한 너의 하나님이야 이야기할 수 있지만, 성령님이 여러분을 향한 마음은 더 나아가는 거예요. 매번 와서 회개하는 거 다 받아줄 수 있어. 근데 너 그대로만 있기 원하니? 난 그러기를 원치 않아. 그렇게 네가 육신에 속해서만 살면 내가 너를 통해 일할 수 없잖니. 내가 너를 통해서 새 일을 행할 수 없잖니. 그리고 네 인생 망가지잖아. 그리고 주님이 그래서 우리 안에 그 선한 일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 일하신다고. 이제 하나님이 여러분과 연합하여 여러분과 동역하기 원하실 때 하나님의 은혜만을 누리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음성을 분명히 듣고 그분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 되길 축원합니다.